자, 3학년 1학기 기말고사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어림값 구하기예요. 어림값 구하기. 자, 예전에는 이런 용어를 썼었는데 요즘에는 용어가 좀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루트 2하고 루트 20이 제공되어 있는데 그것을 기본해서 여기에서 올바른 표현들을 좀 찾으세요. 그렇지 않은 것들을 찾아주세요. 이런 문항입니다. 그래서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구조물로 선생님이 좀 설명을 하려고 하고요. 그래서 편안한 광주쌤 공식을 적용 좀 해보려고 두 칸씩 반대 방향 반만큼이라는 공식을 준비를 해봤어요. 그러니까 반반 공식이라고 선생님이 부릅니다. 반반 공식. 반대 방향으로 반만큼 가는 겁니다. 자, 이동은 두 칸씩 소수점 이동을 해줄 건데요. 반대 방향으로 반만큼 이동하는 공식이에요. 자, 여기 있는 부분들이 다 2, 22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굉장히 빠르게 우리가 정답을 찾을 수 있는 패턴입니다. 자, 보시겠습니다. 1번이에요. 루트 2000이 준비되어 있어요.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공된 거 루트 2는 1.414야, 루트 20은 4.472야를 이용하면서 이 수의 어림값을 찾는 거예요. 그런데 뭐를 만드는 거냐면 2 또는 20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2 또는 20을 만들러 소수점을 방향 이동을 해주시면 되는데 두 칸씩 이동합니다. 자, 보실게요. 일단 두 칸 앞으로 다 가봤어요. 근데 루트 200이에요. 없잖아요. 두 칸 또 갑니다. 루트 2 만들어졌는데요. 그죠? 그럼 루트 2 찾아가서 자, 이제 반대 방향으로 반만큼 이동하면 됩니다. 자, 반대 방향 반만큼 앞으로 두 칸에 반대 방향 반만큼이면 뭐야 이거 앞으로 네 칸 이동했으니까 뒤로 두 칸 이동하면 되죠. 반대 방향 반만큼. 뒤로 한 칸, 두 칸 이렇게 해서 141.4 이렇게 소수점이 여기로 넘어온다는 거죠. 141.4 맞았습니다. 넥스트 2번이에요. 루트 2000이거든요. 소수점 여기 있습니다. 두 칸 이동해봤더니 루트 20이 딱 됐네요. 그러면 찾아가서 반대 방향 반만큼 앞으로 두 칸 이동했으니까 뒤로 한 칸 가겠습니다. 소수점 뒤로 한 칸 이동. 44.72가 되면 되죠. 44.72 맞습니다. 자, 세 번째요. 루트 0.2. 아, 이제 소수가 나왔습니다. 두 칸 이동하는데 2나 20을 향해서 가니까 뒤로 두 칸 떼오겠습니다. 그럼 루트 20을 만들었죠? 아, 됐습니다. 그럼 루트 20 여기 있어요. 반대 방향 반만큼 공식이니까는요. 이번에는 이 녀석 뒤로 두 칸 이동했으면 반대 방향 반만큼 앞으로 한 칸 이동하면 되죠. 그러면 소수점이 이쪽으로 이동한 거고 0.4472가 되네요. 0.4472 맞습니다. 넥스트. 자, 요 녀석 있네요. 4번 루트 0.00이에요. 쉬워요. 뒤로 두 칸 이동해봤어요. 0.2입니다. 아직 2나 20이 되지 않았어요. 또 두 칸 이동합니다. 그럼 또 뭐가 되었죠? 루트 20이 되었죠.
소수점 여기로 이동하니까. 루트 20, 오케이. 그럼 루트 20 찾아가서 반대 방향 반만큼 뒤로 4칸 이동했어. 앞으로 2칸 가면 되겠구나. 소수점 여기 있는 걸 앞으로 한 칸, 두 칸. 0이 더 필요한 거네요. 소수점 여기 박히고요. 0.04472가 되는 거죠. 0.1414 아닙니다. 0.04472가 되는 거죠. 틀린 거는 4번이라고 초이스 하시면 되고요. 5번 마저 가보겠습니다. 자, 두 칸 이동해 볼게요. 두 칸 이동해 봤더니 뒤로 두 칸 해서 아직 안 됐어요. 또 뒤로 두 칸 해봤더니 2가 되었네요. 그죠? 소수점 이쪽으로 왔으니까. 그럼 내가 2 찾아가서 반대 방향 반만큼입니다. 뒤로 4칸 이동했으니까는요. 앞으로 두 칸 이동하셔야 돼요. 앞으로 한 칸, 두 칸. 소수점 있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. 0.01414, 0.01414 옳습니다. 이렇게 해서 좀 빠르게 볼 수 있는 풀이였습니다. 근데 해당 부분이 시험에 제법 잘 나오는 부분이어서 좀 힌트를 잘 기억하시면 손쉽게 풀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. 네, 화이팅 하시고요. 오늘 여기까지 또 찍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이러면 잘릴까요? 안 잘려요.